월가에서 가장 주목받는 기술주 애널리스트 웨드부시의 댄 아이브스를 소개합니다. 그는 20년 넘게 tech 섹터를 분석해온 전문가로 애플, 테슬라, 엔비디아 같은 종목을 일찌감치 주목하며 투자자들에게 강한 메시지를 던져온 인물입니다. 댄 아이브스는 테슬라를 단순한 전기차 회사가 아니라 자율주행과 AI를 결합한 모빌리티 플랫폼으로 해석합니다. 또 엔비디아는 AI 슈퍼사이클의 심장이라 부르며 반도체를 넘어 AI 인프라의 핵심 기업으로 바라봤죠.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리서치를 바탕으로 Dan Ives Wedbush AI Revolution ETF ticker IVES를 출시했는데요. AI 혁신을 이끄는 30여 개의 대표 기업에 투자하는 구조입니다. 반도체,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사이버 보안까지 AI 생태계를 입체적으로 포트폴리오화한 것이 특징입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엔비디아, AMD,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알파벳, 아마존, 메타, 팔란티어, 세일즈포스, 크라우드스트라이크, 스노우플레이크, 그리고 테슬라까지 최상위 테크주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즉 AI, 인프라, 클라우드, 소프트웨어, 데이터, 보안이라는 핵심 축이 한 번에 묶여있는 셈입니다. 출시 이후 7.5억 달러 이상의 자금이 유입되며 투자자들의 AI 기대감을 그대로 보여줬습니다. 물론 비용이 0.75%로 높고 변동성 리스크도 있지만 댄 아이브스의 시각을 직접 반영한 ETF라는 점에서 차별적 의미가 있습니다. 댄 아이브스의 insight의 독창성은 무엇일까요? 댄 아이브스만의 차별화된 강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그는 산업 구조와 기업을 내러티브, 즉 알기 쉬운 스토리로 연결합니다. 단순한 실적 전망을 넘어 이 기업이 4차 산업혁명에서 어떤 자리를 차지할지를 강조하죠. 둘째, 대담한 낙관론과 현실적 조정을 병행합니다. 캐시 우드가 장기 비전을 중요시한다면 댄 아이브스는 단기 이벤트와 기업별 전략 변화까지 함께 고려합니다. 셋째, 브랜드화된 애널리스트입니다. 화려한 수트, 비유적인 표현, 미디어 출연을 통해 일반 투자자와 투자사 사이의 친밀감을 높이고 ETF까지 만들어 자신의 리서치를 실제 상품으로 연결했죠. 결국 댄 아이브스는 숫자만 보는 애널리스트가 아니라 스토리텔러이자 투자 상품을 만드는 브랜드 builder로 자리 잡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댄 아이브스, 단순한 리서치 전문가일까요? 아니면 AI 투자 시대의 길잡이로 봐야 할까요? 댄 아이브스는 Wedbush Securities의 managing director, 수석 equity 리서치 애널리스트이고 그리고 테크놀로지 리서치 global head입니다. 최근 그는 세계 최초의 월드코인의 재무 전략을 추진하는 Eightco Holdings의 이사회 회장으로 임명되기도 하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래리AI.